입시를 앞둔 수험생의 기도, 기도로그.
입시를 앞둔 수험생의 기도. 우리를 살피시고 보살펴 주시는 사랑 지극하신 하느님, 입시를 준비하며 그 넓고 크신 사랑에 깊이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바라는 모든 이에게 풍성한 은총으로 응답하시는 하느님 아버지, 비록 열심히 공부했다고는 하지만 하느님께서 슬기를 주셔야만 하는 지식이라도 바르게 표현하겠나이다. 그런 방법으로 시험에 합격하는 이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 생활에 시험되는 일이 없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굳은 믿음으로 고사장에 들어가 시험을 치르게 해주시고 답을 쓸 때 기도하는 부모님 또는 형제가 함께함을 알게 해 편한 마음으로 실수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슬기로우신 하느님, 저의 마음을 다스리시어 생각을 재빠르게 하시며 옳고 바른 판단을 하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주님께 드리게 하시고 어버이에게 효도하고 가족과 친지들에게 기쁨을 드리는 기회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저희에게 풍부한 은총을 베푸시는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입시를 앞둔 수험생의 기도, 기도로그.